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식완놀이 한번 가지고 왔어요. 우선 타르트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이런 볼에다가 밀가루를 넣어주세요. 밀가루를 넣고 짠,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밀가루 넣어주고요. 잘 반죽을 해주세요. 반죽을 해주고 여기 있는 계란을 넣어줍니다. 톡톡 이렇게 계란을 넣어주고요. 주걱으로 반죽을 해주세요. 여기에 버터도 넣어주시고요. 물도 넣어줍니다. 계속해서 반죽을 해주세요. 반죽을 다 해주셨으면 볼은 잠깐 옆에 두고 도마 위에서 이제 밀대로 굴려줄 거예요. 밀대로 굴려줍니다. 밀대로 굴려서 타르트 판을 만들어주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모양을 잡고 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꾹꾹꾹 이런 식으로 손으로 반죽을 해주세요. 밑에도 잡고 이렇게 모양을 잡았으면 오븐을 예열시키고 뜨거우니까 이런 판에다가 반죽을 올려줍니다. 다시 오븐에 넣어주세요. 오븐에 넣으시고 빵이 익을 때까지 구워주도록 할게요. 네, 빵이 다 익은 것 같아요. 뜨거우니까 장갑으로 열고 빵을 꺼내서 도마 위에서 식혀주도록 할게요. 다시 판을 오븐 안에 넣고 잠깐 도마는 옆에 두고요. 과일을 이제 타르트 안에 들어갈 과일을 손질해 볼 거예요. 우선 딸기를 칼을 준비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딸기를 칼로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딸기를 잘라주었고요. 다른 과일들도 이렇게 같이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타르트 판을 가지고 와서 여기 위에다가 생크림을 올려줄 거예요. 우선 생크림 부어주고 이렇게 생크림을 올려서 빵 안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식으로 생크림 모양을 잡으셨으면 여기에다가 준비해둔 과일들을 넣어줄게요. 파인애플도 넣고 그리고 키위도 넣고 아까 잘라두었던 딸기랑 통딸기는 가운데다가 이렇게 놓고 이런 귤도 넣어주고요. 조금 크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도 파인애플 하나 넣어주고 딸기, 반 자른 딸기도 넣어주고요. 사과도 같이 넣어주세요. 사과도 넣어주고 여기도 귤 넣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과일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맛있는 과일들을 올려주고요. 여기 위에 시럽을 뿌려줄 거예요. 저기 위에다가 시럽을 준비해서 이렇게 시럽을 준비하시고요. 맛있게 위에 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시럽을 다 뿌려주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어처 식완놀이 타르트 팬케이크 만들기 완성입니다. 과일 생크림 케이크 만들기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재료로 가지고 올게요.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